31평형은 8억부터, 34평형은 8억 5천부터, 45평형은 10억부터, 51평형은 11억에서 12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신반포 4차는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의 정비계획 변경이 심의 통과되면서 사업시행 인가를 앞두고 있으며 올 하반기 내에 시공사 선정 절차를 밟을 것으로 보입니다. 시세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신반포 4차는 3795선이 지나가는 황금라인 고속터미널역이 도보권인 트리플 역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자차 이용 시 반포대교, 올림픽대교, 경부 고속도로 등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신세계백화점 뉴코아, 고투몰, 킴스클럽, 잠원 스포츠파크, 서울성모병원 등을 모두 걸어서 이용 가능한 슬세권 입지로 생활 인프라 최상인 단지입니다. 또한 반포 한강공원, 세빛섬 모두 도보권으로 언제든지 산책, 러닝, 라이딩 즐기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반원초가 도보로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경원중도 도보로 가까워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세화여고, 반포고, 세화고 등 명문학군이 모두 근거리에 위치한 학세권 단지입니다. 신반포 4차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